이제 어느 공연장을 가셔도 어떻게 하시면 됩니까? 어, 어떻게 하시면 됩니다. 자, 너무 아쉽죠? 근데 정말 저희가 앵콜을 준비했을까요? 준비를 못했을까요? 했을 것 같다. 안 했을 것 같다. 자, 제가 여기 관악문화원 대표해서 죄송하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괜찮으시다면 아가씨들을 다 같이 박수를 치고 함께 부를 수 있을까요? 그러면 앵콜이 있는 것처럼 하고 아가씨들을 한 번 더 해도 괜찮을까요? 그럼 박수 더 크게 쳐주실 거죠? 감사합니다. 자, 단원 선생님들 악보 푸셔야 되고 우리 합창단 선생님들 아가씨들을 한 번 더 해야 됩니다. 이유가 뭘까요?
앵콜 때문에.
뭐 때문에요?
앵콜 때문에.
어, 자, 앵콜을 나왔는데 앵콜을 안 하면 어떻게 돼요? 앵콜을 안 해주면 어떻게 돼요?
돼요.
된대요. <laughs> 자, 앵콜이 나왔는데 안 해야 될까요? 해야 될까요?
어, 관객들의 만족을 위해서는 해야 맞겠죠.
이야, 관악구에서 제가 봤을 때 국회의원이 한번 나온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다 같이 박수로 먼저 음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양, 양, 양. 좋습니다. 자, 가볼게요. 자, 우리 관객분들부터 먼저 가보겠습니다. 원, 둘, 셋.
네. 네, 오늘 관악 아트홀에서 진행된 세대공감 콘서트 울림, 어떻게 조금 울림을 느끼셨나요? 네. 많이 느끼셨습니까? 네. 아우, 대답을 너무 멋있게 잘해주셔서 다들 저도 오늘 너무 행복한 고민을 하고 잠에 들 것 같습니다. 일단 우리가 우리 소년 합창단 친구들과 저희 만돌린 오케스트라가 여기 한 무대에 서서 관객분들이랑 같이 호흡하고 같이 노래를 했다는 것만으로도 우리 선생님들에게는 추억과 기억이 될 거고 또 우리 아이들에게도 굉장한 좋은 경험과 좋은 추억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그 추억과 그 기억의 중심에는 누가 있었다? 자, 저를 따라해서 누가 있었다면 내가 있었다로 해주시는 겁니다. 다시요. 자, 우리 선생님들과 우리 아이들에게 마음속에 추억과 기억이 아름답게 자리 잡았는데 그 자리에 누가 있었다? 네. 그래서 항상 너와 내가, 예술이 가지고 있는 힘은요, 너도 모르고 나도 모르게 서로를 변화시키고 서로를 동요시키는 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우리 아이들과 그리고 또 우리 선생님들과 함께했던 이 울림 콘서트를 통해서 가시는 걸음, 좋은 울림, 그다음 좋은 파동을 느끼시면서 남은 오후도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인사드리고 오늘 세대공감 콘서트 관악만돌린오케스트라 관악 소년소녀 합창단의 공연 울림에 와주신 관객분들에게 감사드리고 가시는 길 안전히 조심히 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